자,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 농협장학생 장학금 수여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동과학대학 정혜경, 예천농협협동조합 조합장 박시옥, 장학금은 백만 원입니다. 김규동, 안동과학대학교 김병길, 대구대학교 권견. 자리를 주십시오. 대학교 윤원호, 경북대학교 안수환, 한양대학교 권종민, 윤옥준, 경북도립대학 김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같습니다. 예천농협협동조합 조합장 박시옥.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삼 일 예천농협협동조합 조합장 박시옥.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오늘 금액도 크지 않는 장학금을 받으러 우중에 이렇게 많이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고 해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희 농협이 장학사업을 한 지가 벌써 십여 년이 가까이 됩니다. 십여 년 동안에 천오백칠십일 명의 대학생들에게 팔억 구백구십만 원을 지원해 줬습니다. 이는 오로지 농협이 거의 십억 가까운 팔억이 넘는 돈을 장학생으로 조합원에게 미약하나마 적으나마 보태 학비에 조금이라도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드리고 보태드리게 되는 것은 이 농협이 날로 발전해왔고 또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농협을 늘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농협 사업에 동참해 주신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 봅니다. 아울러 오늘 그 수많은 분들의 장학 신청에서 오늘 선정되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 장학금이 적은 장학금이지만은 장학금이 계기가 돼서 우리 학생들이 더욱더 학업에 매진해서 지역사회를 발전시키고 지역사회에 우뚝 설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다면은 그보다 더한 보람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농협사업은 바로 이 자리에 계시는 전체 조합원님들의 재산을 보호하고 간접 관리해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풍요로운 농촌, 더욱 잘 살 수 있는 농촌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이 자리에 계시는 임원님들과 또 지점장들과 열과 성을 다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 자리를 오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쁜 시간에도 예천군 이종우 지부장님께서도 같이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 농협은 농민들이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빌 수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농민 조합원님들이 언덕을 기대고 또 뭔가 기댈 수 있는 그런 농협으로, 농협다운 농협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임직원들은 모든 자기의 능력과 또 정열을 다 쏟아서 농협 발전과 또 지역사회 발전, 조합원님들의 복리 증진 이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인의식을 가지시고 늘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 농협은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농협입니다. 또 이 자리에 있어서 제가 지키는 이 마이크 하나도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간접재산이 더욱더 불어나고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사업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농협을 전이용해 주시면은 우리 농협은 전국에서 최우수 농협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농협중앙회는 그 지금보다도 더 어떤 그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 가지고 그 농협은행하고 농협중앙회로 분리하는 그런 법 개정이 있었습니다. 있어가지고 삼월 이일자로 저, 저 분리가 됐습니다. 그 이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그 더 많은 그 실력 사업을 추진해가지고 우리 지역 농협하고 농촌 그리고 우리 농업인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뭐 그런 시기를 더 빨리 당길 수 있도록 최대한 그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원래 우리 예천군에서는 그게 곤충 바이오 엑스포를 오 년 만에 다시 개최를 합니다. 그 우리 군수님께서 어, 살이 멀다 하고 서울이고 부산이고 뭐 계속 쫓아다니면서 저 성공적인 엑스포 개최를 위해 가지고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그 우리 농협도 그 이 대회가 성공적으로 좀 개최될 수 있도록 그 적극적으로 그 지원을 해야 안 되겠나 이렇게 뭐 생각이 듭니다.